복돌이 따뜻하고.
<laughs> 야, 다복이도 아주 얼룩무늬 그냥 좋은 걸 이도령처럼 입었네.
만나 만나 만나.
다복이도 다도령님이시네, 얼룩무늬가. 우리 복돌이는 점잖은 걸 또 입으셨어요. 띠까지 매고.
잔다, 쟤 잔다.
<laughs> 아이고, 우리 다복이, 까만 다복이는 그냥 아주 홍띠 빨간띠 무지개색을 맸어.
다복인데요, 이미 자면.
무지개 색색까지 7가지 색이 다 들어갔나 보다. 어디 복돌아, 너 좀 보자. <laughs> 자는 거야, 복돌아? 복돌아?
또리 자고 있어요.
잠 오네. 너무 따뜻해서 잠이 다 오네.
복돌아, 목욕을 하더니 시원한가 보다.
응, 너무 너무 시원해서 목욕을 해갖고 잠이 다 와.
눈을 감네. 예.
아이고, 완전.
다복이도 목욕하더니 그냥 자버리고 마는 거야. 난로 옆에서 자네. <laughs>
내
야, 얘는 발길이 없다.
아이고.
옷을 얘가 비고 자네.
얘는 발길이 없다, 나이스.
고개야.
어.
그래가지고 아까보다 지금 회복은 안 냈거든.
조끼하고 티셔츠.
발길이 있을까봐.
야, 이거 봐라.
만나 만나.
그냥 아주 잠이 와서 목욕을 하더니 시원한가 봐, 애들이.
아니야, 이제 따뜻하게 저기
꽃과 옷 입고 목욕하고.
불을 쬐줘야 돼. 불을 쬐주면 털이 말라.
얘는 아주 다복인 불 옆에서 자잖아.
얘는 아주 그냥.
우리 지금 만나. 엄마. 쟤 깼다. 우리 지금 만나.
잠도 잘 자네.
복돌이 깼다. 다시 내려.
우리 복.